생리불순이나 무월경으로 찾아오게 됩니다. 그다음 세 번째가
<laughs> 이렇게 돼 있어.
<laughs> 그러니까 다시 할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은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산부인과 티비에 어떤 여성분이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대해서 알고 싶다고 해서 그분의 요청에 따라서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준비해봤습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 되게 어렵거든요. 조금씩 알아간다고 생각하고 제 동영상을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산부인과 질환에서 유일하게 통합부인과학으로 분류가 되거나 내과에서도 치료를 하고 한의원에서도 치료하고 산부인과에서도 치료하고 그리고 대체의학에서도 치료하는 질환이 다낭성 난소증후군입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여성의 생리와 가임력과 그다음 비만과 이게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한 가지를 해결하고 되는 건 아니고 굉장히 복잡한 질환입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불임, 대장, 피부, 마음, 면역, 대사 이렇게 여러 가지 질환의 복합체입니다. 첫 번째가 aromatization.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가장 중요한 것은 aromatization의 장애인데요. 그게 이제 여성이 남성화된 특징을 설명할 수 있는데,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는 남성 호르몬이 에스트로겐으로 변할 때 aromatase라고 하는 효소가 있어요. 거기에 장애가 오면 테스토스테론은 계속 증가하고 에스트로겐은 떨어지게 되죠. 에스트로겐이 부족하면 이 호르몬이 뇌에 전달돼요. 지금 에스트로겐이 부족하니까 빨리 에스트로겐을 더 만들려고 오더를 내리면 몸에서는 다시 콜레스테롤이 다시 테스토스테론한테 가고 이 테스토스테론이 에스트로겐으로 가는 과정을 또 다시 이제 자극을 하죠. 테스토스테론에서 에스트로겐 안 가는 거죠. 그러면 계속 이 신호가 가니까 테스토스테론 양은 점점 많아지고 에스트로겐은 계속 적은 상태로 있는 거예요. 이 테스토스테론이 많으면 여자들 목소리가 허스키해지고 털이 나고 남성화되고 배란이 잘 안 되고 이런 악순환이 진행되는 것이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첫 번째 가장 중요한 퍼즐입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두 번째 해결해야 할 문제 중에 낮은 에스트로겐과 파괴된 에스트로겐 수용체가 문제인데, 에스트로겐은 대사, 면역, 인지, 장, 피부, 폐, 간, 신장 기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난소에 있을 때는 난자 성숙과 배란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에스트로겐이 부족하기 때문에 난자가 성숙하지 않고 배란이 잘 안 돼서 생리불순이나 무월경이 주 증상을 나타나게 됩니다. 간에 있는 에스트로겐은 지방 보관과 지방 분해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비만인 경우가 많습니다. 장에 있는 에스트로겐 수용체가 파괴가 되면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증상이 생기기 때문에 변비가 생기거나 설사를 하거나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면역세포에 에스트로겐이 있는데 사이토카인 생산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걸 못하기 때문에 다낭성 난소증후군인 경우 만성염증, 그 다음에 염증이 자꾸 생깁니다. 질염이든 감기든 골반염이든 그래서 면역 기능을 떨어뜨리는 역할을 합니다. 뇌에 있는 에스트로겐 수용체는 수면 각성 사이클, 배고픔 포만 사이클을 조절합니다. 그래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는 경우 밤에 잠을 잘 안 자고 밤에 먹고 아침에 못 일어나고 그래서 하루 종일 피곤하고 혹은 하루 종일 자고 이렇게 이십사 시간 리듬이 깨지는 이유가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에스트로겐 부족이, 그래서 에스트로겐 수용체 파괴가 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가 고테스토스테론과 낮은 에스트로겐. 테스토스테론 농도가 높으면 에스트로겐 수용체를 파괴를 합니다. 근데 이 에스트로겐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여성의 자궁에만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에스트로겐 수용체는 난소, 자궁, 질, 유방, 대장의 내벽, 그리고 지방세포, 간, 면역세포, 뇌 이런 데 다 존재하기 때문에 에스트로겐이 농도가 떨어지거나 에스트로겐 수용체가 파괴가 되면 이 부분에 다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산부인과에서 유일하게 내분비 질환이라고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가 대장장애와 환경호르몬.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생겨서 대장벽에 이상이 생기면 장누수증후군이 생기고 과민성 대장 증상이 생깁니다. 이럴 경우 사람들이 유산균을 얘기하는 이유가 장내세균을 정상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깨진 대장벽이 여러 가지 증상을 일으켜서 염증도 생기게 하고 이 장내세균이 비만도 일으키고 변화를 일으킵니다. 또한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일으키는 것 중에 비스페놀 A, 프탈레이트, 다이옥신 같은 환경 호르몬이 있는데 이것이 에스트로겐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몸에 들어가면 에스트로겐이 작용해야 될 위치에서 에스트로겐과 전혀 다른 작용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 환경 호르몬이 굉장히 중요하고, 똑같이 인스턴트를 먹었는데 똑같이 밤에 잠을 안 잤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잘 사는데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비만해지고 생리 불순해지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이런 환경 호르몬에 있는 제노에스트로겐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 해야 될 일은 테스토스테론에서 에스트로겐으로 전달시키는 aromatase를 활성화시키고 생활 습관을 바꿔주는 것입니다. 밤에 자고 아침에 일어나고 밤에 안 먹고 아침에 먹고, 이런 일련의 과정을 거치면 다낭성 난소증후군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어려운 강의 듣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렵더라도 조금 더 계속 진도를 빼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